과 사랑하는 것은 사실 뗄 수 없는 관계 속에 있습니다. 알지 못하고는 사랑할 수 없고 또 사랑하려면 반드시 알고 이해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무작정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아는 것과 사랑하는 것은 뗄 수 없는 관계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알지 못하고는 사랑할 수 없고 알지 못하니까 많은 면에서 오해가 그리고 다툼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아는 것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알지 못하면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한다고 해도 그것은 사실 사랑이 아닐 수 있습니다. 참 사랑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 것을 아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좀 쉽게 말하면 사랑함으로써 우리는 알게 되고 또 알므로써 오늘 우리는 사랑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식과 사랑은 그래서 뗄 수가 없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먼저 알기를 힘써야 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호세아 6장 6절 말씀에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호세아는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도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게 된 이 세상에 대해서 탄식했던 선지자가 호세아 선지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지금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부지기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사람에 대해서도 더 많이 알면 알수록 그를 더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알지 못하니까 얼마나 많이 오해하는지 몰라요. 많이 오해하니까 아름다운 관계를 사실 이루어 갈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람의 형편이나 그 사람의 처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는 늘 간과하는 그런 사람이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려면 우선 우리는 알려고 해야 됩니다. 저 사람이 누군지 알아보려고 해야 맞습니다. 하나님을 알려 하는 사람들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분명한 이유는 우리 하나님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려면 먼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는 베드로후서 3장 18절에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생활 속에서 점점 자라가기 위해서는 지식이 필요한데 그 지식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이것은 사실 이론적 지식도 아니고 정보적인 그런 지식도 아닙니다. 경험적 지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이 경험적 지식이 오늘 우리에게 있을 때 오늘 우리는 점점 예수님 닮아가고 예수님의 지식 안에서 하나님을 알아가며 그 가운데 교제하고 교통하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생명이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그래서 요한복음 8장 19절에 보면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내 아버지를 알려면 나를 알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오늘 우리는 믿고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아니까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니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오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면 먼저 8장에 1절에서 17절까지를 보면 하나님의 영의 다양한 그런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18절에서 27절 말씀까지를 보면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장차 누릴 수 있는 그 영광의 자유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8절에서 39절 말씀까지는 하나님의 사랑의 확고부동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하나님의 사랑의 그 확고부동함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의 확고부동함을 이야기하는데 5가지의 질문을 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첫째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렇게 말해요. 좀 정확하게 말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 있겠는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두 번째로 33절의 말씀에 보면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발하고 송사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 34절의 말씀에 보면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시니 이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죄할 수 없다. 그 누구도 정죄할 수 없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5절에 보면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질문들마다 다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대답을 하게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럴 수 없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할 수 있는가? 송사할 수 있는가? 없다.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가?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말씀 32절의 말씀에 보면 또 하나의 질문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하면서 소극적인 대답이 아니라 아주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대답으로 주신다라고 오늘 대답하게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메시지 묵상 성경이라고 하는 그 성경에 보면 그 성경은 굉장히 의역을 해 놓은 번역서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오늘 본문 32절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 인간의 처지를 껴안으셔서 죄악의 일을 감수하기까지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의 전부를 주저없이 내놓으셨으면 그분이 우리를 위해 기꺼이 아낌없이 하시지 않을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라고 굉장히 쉽게 오늘 우리에게 번역해 놓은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전부를 주저없이 내오셨다 그랬어요. 전부를 주저없이 내놓으셨다라고 말해요. 기원후 4세기 이집트 알렉산드리아의 아예 교부였던 아타나시우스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성자는 성부의 전부다. 성자는 성부의 전부이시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전부를 주저없이 내어놓으셨다. 오늘 그게 성탄의 의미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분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 그분의 전부를 내어놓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이야기를 소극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아주 적극적인 측면에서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이 소극적인 측면에서 자기 아들을 아끼리 아니하시고 라고 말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래요. 이 아끼다라고 하는 헬라 말은 페이도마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소중하게 여겨서 위하는 마음을 가진 것, 그것을 오늘 우리는 아낌없이 내어주는, 다시 말하면 아끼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에게도 아끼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건이라고 하는 것 귀중하게 여기고 아낍니다. 부모님에게 계속 물려서 받아 놓은 것, 유산으로 받은 것, 굉장히 물건이라도 귀중한 것이죠. 뿐만 아니라 사람이 굉장히 귀한 사람이 있습니다. 1대 독자, 2대 독자, 3대 독자들 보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래서 늘 넘어질세라 붙들어주고 이렇게 잘 키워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요즘에는 식물을 정말 아끼는 사람이 있고 또 동물을 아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특별히 사람을 아끼고 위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람이 사실 그래서 귀합니다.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 가장 아끼시고 가장 귀히 여기시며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이성으로 다 헤아릴 수는 없지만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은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7장 5절에 보면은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7장 24절에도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은 언제나 함께 계셨습니다. 영원토록 함께 계신 분이십니다. 함께 계셨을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5장 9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사랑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그랬어요. 요한복음 17장 24절에 그렇게 이야기해요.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그랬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7장 5절에는 예수님이 변화된 그 광경 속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렇게 그들은 소리를 들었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성경에 보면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고 창세전부터 함께 하시고 그 아름다운 복된 관계 속에서 계시는 분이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아끼시는 분이시겠습니까? 얼마나 귀하신 분이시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을 낳고 길러보면 다 경험하는 것이겠지만 10년, 20년, 30년 잘 길러서 새 가정을 꾸리게 하고 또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것들을 보면서 기뻐하는 우리 부모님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렇게 오랫동안 10년, 20년, 30년 함께 살다가 새 가정을 꾸려서 내보내려면, 저는 아직 그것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잘 몰라요. 내보내려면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쓰린지 모른다고 해요. 그런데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고 영원한 사랑으로서 완전한 사랑으로서 사랑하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귀한 아들을 그런데 여기 아끼지 아니하시고 아끼지 아니하셨다고 그래요. 아낌없이 내어주셨다고 그래요.
다시 말하면 성부 하나님께 있어서 전부이신 성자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이 땅에 값없이 내어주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적극적인 측면에서 내주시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내주다라고 하는 이 헬라 말은 파라디도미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파라라는 말과 디도미라고 하는 말을 합성해서 만든 용어입니다. 파라라고 하는 말은 곁에라고 하는 말입니다. 또 디도미라고 하는 말은 주다, 넘겨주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었다, 넘겨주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전부이신 그리스도를 넘겨주셨다라는 말입니다. 사실 이 내주고 넘기셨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복음서에 많이 나오는데 어디에 많이 나오냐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당하신 그 기록에 계속해서 쓰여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14장 10절에 보면은 유다에 의해서 넘겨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가복음 15장 1절에 보면은 산헤드린에 의해서 빌라도에게 넘겨졌다라고 말합니다. 누가복음 23장 25절에 보면은 빌라도에 의해서 백성들의 뜻에 넘겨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5장 15절에 보면 십자가에 처형하기 위해서 군병들에게 넘겨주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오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넘겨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확증해 주셨다. 함께 두어서 증명하셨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사랑을 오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3장 18절 19절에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그 길이와 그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확고부동한지 오늘 우리는 헤아려 봐야 합니다. 그 넓이가, 그 길이가, 그 높이가, 그 깊이가 어떠한지를 우리가 알면 알수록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을 알게 되어져서 믿게 되고 사랑하는 데 이르게 될 줄 믿습니다. 알지 못하면 사랑할 수 없습니다. 문제는 뭐냐 그러면 그 받은 사랑을 내가 알지 못하고 내가 깨닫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게 큰 문제이지 않겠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오늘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하는, 경험되어지지 않는 그런 사랑이 아닌지 오늘 우리가 우리 자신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여러 곳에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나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전부를 내어주셨습니다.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주었습니다. 넘겨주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아까운 것이 너무 많지 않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부요한 사람이 아니라 언제나 인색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신앙인인지도 모릅니다. 25년도 오늘 성탄 예배를 드리면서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전부를 주신 그 사랑을 알려주신 그 계시해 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주는 것으로 늘 드러납니다. 늘 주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나타납니다. 남편에게도 아내에게도 주십시오.
뿐만 아니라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내게 있어서 귀중한 것을 희생하는 것으로서 늘 드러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 소중하신 생명이신 영생이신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에게 주심으로써, 희생하심으로써 그 사랑이 오늘 우리에게 영광스럽게 빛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랑은 오늘 반응을 일으킵니다. 사랑은 오늘 우리에게 반응하게 만드는데 하나님을 아는 그 사랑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사랑하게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아는 반응자로서 오늘 이웃을 사랑하고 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신앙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알지 못해서 사랑하지 못하는 그런 신앙의 삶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므로써 사랑하고 사는 복된 신앙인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